아, 아니, 전 지금 찍고 있어요. 우리 성룡이 어머니가 연세가 올해 어떻게 되세요?
밑댁 있으면 구십이지 뭐.
구십. 그럼 하철이 어머니는?
나는 저기 팔십팔 세.
팔십팔 세. 저 병석이 어머니 팔십육 세.
난 팔십육 세.
효숙이 어머님은?
칠십칠.
아, 다 나이가 많으시네.
아, 많지.
<laughs> 다 많어.
오늘 영상이 찍히면, 어, 유튜브에 올릴 건데, 유튜브에 올라가면 전 세계 사람들이 다 볼 수 있어요. 아, 근데 중요한 건 동네의 역사를 기록하기 위해서 이 영상을 제작하는 것이고, 우리 후대에, 우리가 죽고 난 뒤에도 이 영상을 보는 사람들은 살아있는 모습을 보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그냥 그동안에 연호동에 살면서 있었던 이야기, 겪었던 이야기, 이런 거를 위주로 얘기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길게 안, 해, 안 하셔도 돼요.
다 잊어버린 거지 뭐. 정신이 없어서 어제 들은 것도 잊어버리고.
다 그래요, 다 그래. 예. 자, 그러면 제일 처음에 동네에 그 저기 방앗간 옆에 물레방아 자리가 있었다며?
그거는 몰라.
어, 물,
아, 그거는 몰라요?
나는 시집 와서 그건 몰라.
어, 그러면 방앗간, 방앗간은 처음에 운영을 했던 게 하철이 아버님하고 윤혜 할아버지하고 운영을
물레방에 있던 건 다 모르지.
그래.
했던 거야? 어, 어.
응. 우리 아버님하고 저기 그 다음에 이제 윤혜 할아버지가
매일매
아, 그러니까 아니 그 하철이 할아버지하고 하신 거예요?
맥인네는 저기야, 너 형님네 집가 이래버려.
하철이 할아버지.
응, 하철이 할아버지가,
그렇지. 할아버지가 같이 세 분이 하는데 그 다음에 진 거는 우리 앞 저기 시아주버니가 진 거지.
아, 그러니까 저기 하, 저기 뭐야, 윤혜 할아버지가 방앗간을 지으신 거라고?
그러고서 그렇지. 윤혜 할아버지가 다시 진 거지.
어,
저기 어디 있다가 이제 우리 세 분이 했어.
그,
송서방.
예,
저기 여기 저기 뭐야 새머리 거기 세, 세 분이 했는데 이제 그 세 분이 하다가 여기다 다시 집을 짓는데 우리 서방님이 이제 그때 제대하고 와가지고서는 짓기 시작.
네, 어, 그 제대했을 때가 윤혜 아빠를 임신했을 때라며.
임신할 때가 제대할 때가
임, 임신해서 이렇게 배가 불렀을 때 방앗간 기계를 들여왔다 그랬어요. 들었어요, 제가. 음, 음, 어, 어.
그, 그렇다고 그래?
아우, 모르지. 그런 건 잊어버렸어.
그리고 저기, 예, 그러면 거기에다가 이쪽 그 위에 운말 방앗간으로 간 게 언제 간 거예요?
아니 나 내가 그 어? 운말 방앗간이고 언제 왔어?
아이, 형님네 바가 거기서 했어.
아이, 저 밑에 있다가,
저 꼭대기 옮길 때
어, 꼭대기.
예,
꼭대기로 하셨잖아.
아이고 나는 그, 그게 생각이 안 나네.
그때가 저기 애들 기준으로 하면 되잖아.
그때가 저기
뭐 하철이가 뭐 중학교 졸업했다든지 뭐
몇 년도
하, 하철이 고등, 아니, 중, 가만있어 보자.
그게 있을 거라면 애들을 기준으로 하면, 아, 애들 몇 살 때에 방앗간을 앵겼는지가, 어.
나 그것도 생각 안 나. 애들이 다 잊어버려서
그래요. 오래됐으면 다 잊어버려.
그래도 대략, 대략.
나는 저기 같이 해놓은 거 대강 걔들 아이고
대강 해놓은 거지 뭐
가벼워.
가만있어 저기
그걸 뭐 어떻게.
대중조사해야.
어, 그게 거기 올라간 데가 저기 이거 고속도로 났, 났을 때 올라간 건데 고속도로가
아, 그래. 그러면은, 그러면은 내가 이제 검색을 해보면 알아. 아, 고속도로가 언제 됐는지.
글쎄 고속도로 나면서 글로 올라간 게.
아, 그래. 그게, 그게 중요해요. 그 방앗간 앵긴 게.
응.
아,
그게 그게 그래서 그때 나간 게 그래서 그거 어머네 밭에다 신 거요.
음. 어.
여기 이건 시, 저 큰아버지네 밭에서 한 거고 그다음에 어머네 집으로 갔는데 고속도로 고속도로가 거기 저기가 뭐요?
이게, 아니, 그러니까 요 아래가,
저 뭐요? 그게 땅 못하게 하는 게 뭐요? <laughs> 그,
아, 중부고속도로가 나면서 접도구역이 생기면서 앵기게 된 거다.
어, 그러면서 행겨. 응, 그래서 행겨.
아, 아, 그러니까 그게, 그게 궁금했었어요.
응, 그거 옮긴 게야. 그랬어.
어, 그러면, 그러면 됐어요.
응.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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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그런데 애들이 몇 살이라고 나 모르죠.
그렇지.
사람들이 그걸 몰라요. 왜 접도구역에 대해서 방앗간이 왜 여기 있다가 윗말로 갔냐.
모르겠지.
그거 모르잖아.
어, 그렇지.
근데 그게 고속도로가 생기면서 접도구역 경계 때문에 앵길 수밖에 없었다.
응, 글로 옮겼어. 맞아.
아, 그게 굉장히 중요한 얘기예요.
적, 적, 어, 적도구역이 생기기 때문에. 그런데 그것도 얼렁 안 나오잖아.
음, 아,
그러지.
적, 적도구역도 안 나와.
그, 예.
오래됐어.
그래,
저기 병석이네 집 입구에 옛날에 샘터가 있었다며요.
그래요.
우리
예.
응,
어 샘터 있어.
그 샘터가 그 저기 지금 신용호 씨 집 뒤에 그 언덕샘이라 그렇게 물이 있었거든.
그래요.
내가 어릴 때도 제가 그 기억이 나요.
언덕샘도 있었고, 어 언덕샘도 있었고, 언덕샘 물을 못 먹으면서 여기 파, 새로 판가 우리 집 밑에.
그 물이 있던 게. 근데 신, 그래서 어. 근데 그게 그 옆에가 저기 지금 뭐야 찬효 찬효네 집이 옛날에 면사무소 자리였어요.
어 태우 태우 그렇대야.
어, 면사무소 자리였었어요.
그렇게.
그 보니까.
그래요.
어. 그런데 그 샘이 생긴 것이 있었는데 그게 그 거기에 있는 샘은 아랫말 사람, 웃말 사람 다 길어다 거기서 먹은 거예요.
아니요, 우리 꼭대기 사람은 먹는데 물이 조금 나가지고 꼭대기 사람도 다 못 먹었어.
아니었어. 꼭대기 사람만 먹고. 응.
아, 물이 저-
왜냐면 일찍 그냥 퍼가는 사람이 있고 그러니까
그래, 그래.
아, 그래서 일찍 푸는 사람이 있으면 나, 나중에 사람은 물을 못 먹었다.
늦게 가면은 어, 좀 점점 쭉 고여야 퍼가 그래.
아, 어.
거기는 꼭대기 사람.
왜 나를 쳐다봐?
그러니까 거기 꼭 저 꼭대기하고 웃말 사람들은 그물 주로 퍼먹고 아랫말 사람은 요 언덕샘
어, 그래요,
우리는, 우리는
거.
그래요.
아니야. 웅마 사람이라도 여기 물 먹었어.
거기 먹고. 그렇지.
음.
저기 저 그 저 전재민턴만 거기서 먹었지.
꼭대기를 안 올렸지.
어, 그거를, 예, 그거, 그,
거기 전재민턴이라고 그랬어 옛날에.
그래요, 전재민.
아, 저, 전재미터?
어.
전 전재민터.
전재민, 전쟁이 아니라 전재민.
응. 응.
어, 전, 전재미터? 어, 그건 모르겠는데,
전재민 사람들 와서 거기 집 주고 살았다고.
전재미턴 저기. 어, 그래도 배고
아,
응.
타먹고
그래.
전쟁, 전쟁민터?
꼭대기나 거기서. 어.
어, 전쟁민터.
응. 그래서 응, 전재민터라 그래.
전재미터라고.
그래 저기 전재민 전재민 그러잖아.
음, 아, 그게 그 고개가, 성황, 선왕당 올라가는 고개가,
<laughs> 옛날에.
어.
응.
그게 언덕샘 고개예요.
거기 언 샘
언덕샘. 그렇지.
예,
있었대.
샘 있었지.
언덕샘. 그게 그 샘 이름이 언덕샘이에요.
그래요 그게 언덕샘.
언덕샘.
아이고, 옛날에 물이 그렇게 잘 났어.
그래서 우리 어릴 때 학교 다닐 때도 그 뒤로 다녔거든.
그래가지고 어, 많이 먹었어, 그 물.
그 뒤로 해서 작은 죽굴에서
언덕샘을 많이 먹어.
많이 먹었어.
어, 저기 광현을 저 중학교를 다녔던 기억이 나. 예.
어,
옛날엔 그 자리가 신용호 씨 집이 집이 만안네 집이었어요. 김만안네.
그게.
그래서 거기서 내가 만안이하고 친구니까 불러서 학교 다니던 기억이 나요.
음,
음.
말한 애가 여기로 내려왔을 때지.
아니, 그러니까 여기 거기 있다가 일리 내려왔다가 저, 저 옛날에 지금 우리가 저기 산터 저기 용철내가 살았던 집 글리 갔다가 그, 그렇게 됐지.
살,
응.
많은 날 살았지. 용철내 살았지.
음.
정순내 살았지.
저 꼭대기?
응, 응, 여러 번 이동을 했어요. 그리고 그, 어, 저기 북한이 어르신 얘기로는 그 우리 옛날에 큰아버지 집, 그러니까 지금 저기
복수가 살았지. 용, 용태네.
그래, 용태,
그 영, 응.
응,
용태네라.
저기래 그래 이게 지금 구식이네 집이야.
그렇지.
응,
그 저기 이제 승열이 형네 그
응.
응.
내가 이름 몰라, 애들 몰라.
집하고 그 옛날에 그, 그 뒤에 저 복한네 집이 있었잖아요.
얼른.
응.
어, 그 복한네 집이 있었어. 나 그 기억이 나.
그래, 거기 있어.
어, 복한네 집이 있었는데 그 사이에도 샘을 팠었대요.
거기,
거기 샘
아,
거기 샘 있었어.
있었대?
거기서도 샘을 팠고 우리 큰아버지 집 앞에, 그러니까 지금의 유승열 씨 집 앞에도 샘을 팠었고 담배집 앞에도 샘을 팠었대.
어.
그래.
예. 근데 이거를 사람들은 아무도 몰라.
또랑 모르지.
그런 건 모르니까.
우리도 가물가물한데 지금
응.
거기다 약간 팠었잖아.
뒤에 후대에 있는 사람 더 모르지. 그러니까 그때만 해도 샘이 중요해서 그 샘을 파가지고 했는데 다 그쪽 샘이 실패를 한 거예요.
팠었어. 음.
그리고 이 언덕샘이 있기 전에는 작은 죽굴에서 물을 길어다 먹었대요. 그, 예, 작은 죽굴.
작은
그 작은 집 그, 그 너머 다니면서 이 샘 있었어.
거기 자, 어, 작은 죽굴 그 샘터 있잖아요.
응.
어, 아, 거기 그 어릴 때 우리 논 앞이니까 거기도 물이 큰 거이 났었거든.
그게 저기 뭐 옷샘이라고.
샘.
응, 더 그랬지.
음.
왜. 그런데 거기 지나다니는데 샘 있었어.
그래서
저기 광영 갈 때 맨날 그,
음,
광인 가는데 그 나들목에 운봉 있었는데 거기서 빨래하고 그러던
응. 글로 지나가잖아. 응, 그게 샘.
음. 그래서 그렇게 했고, 그러니까 옛날에 동네 큰 일이 일어나면 동네 사람들이 다 모여서 초상나고 그랬을 때는 동네 여자분들이 모여서 베옷을 다 졌잖아요.
그게 샘이야. 그래요.
그런 것들을 지금은 찾아볼 수가 없다고. 어, 그래서
없지.
없지 지금은 그런 거.
그런, 어, 옛날에는
아이 배운 만들고 그러니까 다 사라졌지.
예.
아이고 없어 지금은.
어, 뭐 상단에면 그때 끊어다가
그래가지고 옛날에는 그 저기 그 만든 베옷을 입고 장사를 지내고 어, 그랬고, 어.
생애를 그랬지.
그래요.
그 저 결혼식 때도 보면 내가 병선이 엄마 기, 나는데 병선이 엄마 가마 타고 시집을 왔어요.
그래요.
그 기억이 나요.
그래요.
그리고 가마 타고 저 병선이 아버지한테 재를 막 뿌렸던 기억이 나거든.
나도 가마 타고 왔어.
그래요.
나는 창고서 여기 사뭇 가마 타고 왔어.
어. 아니 저희 어머니는 청주에서 가마 타고 왔대.
응,
청주에서. 청주
그래요.
그래.
사람이잖아.
다 다들 가봤다.
그러니까 백리가 넘는 데를 가마 타고 온 거예요.
그전에는. 그래, 그래요. 저기 새도랑애로 그러는데 그 제 고등학생들 아니야 저기.
음.
제 할아버지 학생들 고등학생. 저기 저기를 하가마를 이지랄을 하고 그냥 거길 끄더래.
음.
장난했냐 그랬지 뭐.
응.
그리고
그래서 어, 어쨌든 그런 음, 기억들이 있고 동네에 뭐 하여간 큰 일이 있으면 동네에 다 모여서
장난하라.
그래요. 옛날에 죽었지 뭐.
했고, 어. 그,
옛날에는
음.
그 그리고 옛날에는 논에 저기 뭐야 논에 저 뭐야 풀을 약을 안 줬기 때문에 호미로 매서 풀을 뽑았잖아요.
지금 이제 그래 아이고
그래요.
그거 지금 생각하면 지금 해라 그래도 못해.
사람도 없어 지금.
어, 그러면은 그 병석이 아버님이 그 저기 노랫가락이 있어가지고 막
응.
그래요.
논매 그럴 때 막 노래 부르고 북치고 했 그게
요량쟁이 요량쟁이
생여 나갈 때
요량쟁이 했지.
어, 그 요량쟁이는 무조건 병석이
노란 노란 제비 갖고.
그 아니요
아버님이 했어. 어.
요량제비를 아버님이 하셨대.
노량 그랬는데 아들이 또 잘했어.
아버님이 근데 아버님이 하시다가 돌아가시고서는 지 아버지가 했다 그래.
근데 또 병창이가 또 가락이 있잖아.
응, 응 잘했어.
또 병창이가. 어, 병창이도.
어.
어.
그러니까 꼭 앞섰지.
그래서 그런 것들이 지금은 잊혀진 얘기라 지금은 애들이 뭐 그런 게 있었어요 하고 그럴 거예요.
<laughs>
근데 나도 어릴 때 그걸 보면서 자랐거든.
그렇지.
그러니까 이게 굉장히 그 세월이 묻어난 얘기예요. 벌써 내가 예순여섯이에요. 내년에 나도 노령연금을 타요. 노인네라서.
그래.
<laughs> 기초연금은 타는 거야.
<laughs> 그죠? 이제 국민연금은 타는데 노령연금은 내년 칠월 달부터 타.
그러니까 노인회장이야 그래.
그래요.
예. 아, 그래서 이제 그런 영상들. 저기 또 우리 성룡이 어머니는 뭐 하실 얘기 없어요? 시집 왔을 때 뭐 동네가 어땠었어요? 그때?
아이고, 난 뭐 아무 얘기도 없어.
아니, 그러니까 시집 왔을 때 여러동에 왔을 때 와서 이게 살았잖아요.
응.
저 윗집에서 살았잖아요. 그 집도 내가 생각이 나. 예. 그랬을 때 그래도 성룡이 아버지가 타지 출신이라며. 여기 사람이 아니라.
이북서.
어, 거기서 내려와서 다는 소리를 들었어요.
굉장히
그래서 어, 좀 외로움을 타셨다고 그러더라고. 어, 왜냐하면 여기 지역 사람이 아니라 외지에서 했으니까 친척이 없잖아.
그래요?
어, 그래서 음, 그 어릴 때서부터 아버님도 그 얘기를 하셨어요.
그렇지.
그 저기 그 성룡이 아버님 성함이 그
진씨, 진명식, 진명식이, 명식, 명식.
진명 명지?
명식, 식, 식자.
명식이, 명식.
아, 명식. 아, 근데 옛날에 기억나는데 지금 기억이 안 나네. 그래가지고 그 성룡이 아버님 얘기를 아버님이 그분은 좀 외로울 거야 라고 얘기했던,
그렇지, 고, 그, 고 연세 때문에.
그렇지.
친척이 없어서 외로울 거라고 그러는 얘기를 들었어요. 근데 성룡이 아버님이 또 직가리 싸는데 또 일 등이에요.
그려.
맞아.
<laughs> 뭐든지 잘하시지 뭐.
직가리 싸면은 성,
그, 아유, 그 양반 못하면 없어, 농사지기.
그래.
성룡이 아버지가 무조건 배 타작하면 직가리 싸는 건 성룡이 아버지가 싸는 거야.
그래.
아, 그게 참 지금 생각하면,
아이고, 옛날 같으면 지금도 집회, 지방해로 들어다녀, 그지?
그렇지.
어.
아이고, 많이
그래요.
그리고 옛날에는 초가집이 많았으니까
했지.
그래요.
영을 엮어서 지붕을 했잖아요. 이제 그러면은 그 영을 메고 올라가서 그걸 깔고 동네가 그냥 이 년, 이 년, 삼 년에 한 번씩은 다 그거 집을 해서 영했던 그런 기억이 나요. 어.
그래요.
저, 저기, 저기 우리 효숙이 어머님은 뭐 시집 왔을 때 뭐 생각하대요?
그래도 그냥 나는 시집 오던 애 전기가 들어왔대, 연호동이.
아,
아, 그게 중요해.
전기,
그거, 그거 참,
그랬는데 여기 다리도 있잖아.
전기.
저 가로몽지 다리도 그때 놓, 놓, 놓더라고.
예.
다리를 끊어놨더라고.
아, 맞아. 우리 학교 다닐 때 장마가 지면 선생이 와서 업고 건너가고 막 그랬어.
어.
그랬어.
그렇지.
그랬는데 무기 택시가 딱 한 대뿐이 없어.
예.
근데 우리 친정 오빠가라고 건달이고 또 그냥 그때만 해도 돈도 있고 그러니까 그냥 택시 나는 다 우리 친구들은 가마 타고 시집을 갔는데 나는 서울 이식장 처음 져갖고 내가 계셨어.
아, 그랬었구나.
오빠가 신식으로 개, 저기 이식장에서 했는데 오빠가 택시를 그 택시를 친 오빠 좀 아는 사람인데 엮어좀 그냥 태워다 주라고 얘기를 해서 이제 그때 돈 아마 많이 줬을 거야.
네.
그런데 이제 저 오리골로 이렇게 산 위로 있잖아.
어. 예.
산 위로 이렇게 오리골로 택시가 오는데 쪽제비 있잖아.
예.
쪽제비가 요 차를 못 가게 만들어. 요로 가면 요로 가고 요로 가면 요로 가고 요로 가면 요로 가고 형 택시가 달리 못 가요 그냥.
어. 예.
왔다 갔다 왔다 갔다 갔다 해요. 멀리도 안 내빼고. 그러니까 택시 운수가 내려갖고서는 아 쪽집이가 얼마나 빨라? 가서 붙잡았어.
어.
붙잡아다 들안 이 저기 뭐야 택시 뒤에 트렁크에다 넣었는데 짹짹거리고 빽빽거리고 뭐
예.
아니, 그걸 어떻게 붙잡았어, 그래?
난리를 치는 거야. 그 모르고 작게 내버렸어 우리가 몰라서
아.
그렇지.
그냥 사, 택시가 가면 요로 가고 또 택시가 가면 졸로 가고 요로 가고 요로 가고 요로 가고 그래.
아.
그러니까 운전수가 펄떡 뛰내려갖고
그러면은 저기 시집 올 때가 몇 살 때 시집 왔어요?
나 스물네 살에.
스물네 살에
스물네 살인데 지금 내가 칠십일곱이거든.
칠십일. 그럼 그걸 빼면은 전기가 들어온 횟수를 알겠네.
치,
알지?
그럼, 그건
그게 내가 전기가 들어온 날짜를 몇 년째 들어왔는지 모르겠는 거 정리를 하다 보니까. 근데 그게 이제 여기서 나오네.
그래서 그랬는데 이제 그 쪽집이를 잡아서 뒤에다 트렁크에다 놨는데 너무 빽빽거리는겨. 그러더니 이제 그거를 가져가서 껍데기를 벗겼는데 택시값보다 더 많이 받았대, 돈을.
아유,
아,
근데 우리 친정오빠가 그거 잡았다는 소리 듣고서 그냥 깜짝 놀랬대.
그래, 그거는 부끄러운 아니잖아.
새길에 가는데 그런 쪽집이 같은 생물을 안 잡는 거래, 안 죽이는 거래.
아, 예.
그렇지.
그래 그걸 죽였다고 뭐라고 하더라고. 그런데 그애 전기가 들어왔다는데 이게 미닫이 문이거든 이렇게.
옛날, 그래요. 예.
근데 군역을 뚫어갖고 반은 웃방으로 보내고 반은
맞아.
그런 적이 그럴 때
안방으로 보내고
아, 옛날에
있었어 그전에.
그랬는데
<laughs>
나도 그거 기억이 나요.
우리 큰언니가 안방에서 끄는 건데 불을 못 켜.
전기세가 아까워서 그래.
불만 켜면은 노인네가 다 끄고 다 끄고 못, 못 켜.
음.
안방에서 끄는 거 키니까.
그렇지.
그렇지.
그래서 이제 시집 와서 바로 그 달서부터 아기가 있어갖고 그, 그애 칠월 달에 아기를 낳았거든.
아,
근데 그냥 애를 젖을 먹이고 기저귀를 차면 깜깜한 데서 어떻게 해. 그러니까 효숙 아버지가 등잔불을 갖다가서는 구석쟁이다 놓고서는 그냥 속이를 왜 병 있지만은
그렇지.
그래요.
대병 속이를 받아다가서 이렇게 따라서 밤에 붓고
예, 맞아요. 음.
옛날엔 그랬었죠.
그렇게 해서 이제 언내 젖을 먹이고 기저귀를 채우고 그렇게 살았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고생이 그지.
어.
그냥 노인네가 해자는 대로 해야지 어떻게 해. 근데 그애 이제 용우는 이월 달에 낳고 안채에서 효숙이는 안채에서 둘 낳으면 안 된다 그래서 나는 누야방에 행난채에서 애를 낳았어.
그, 그때 시집 와서 사는 집이 저 아랫집이죠?
예.
거기지.
옛날에 저기, 그, 저기, 어, 어, 맞아.
고속도로 나는 그 옆에 거기, 거기 살았었지.
어,
그래서 맨날 그냥 석일 넣고 미겼지 이랬는데 그걸 몰랐던 거야 용사아버지가. 한날 웃방문을 애가 우니까 웃방문을 장지문을 열어보더니 웬 등잔불이냐고 그래.
음,
그래서 어떡하냐고 깜깜해서 애 기저귀도 못 가리고 젖도 못 먹이는데 어떡하냐고 효숙 아버지가 그러니까 당장 응? 전기를 왜 다루느냐고 쓰자고 다른 거 아니냐고 막 용사 아버지가 뭐라고 하더라고.
어,
그렇지.
응. 그, 그러고서는 그냥 거기서 있다가 살림을 나가 눈이 이렇게 왔는데 살림을 나가라 그랬는데 효숙이 깐나잖아. 안고선 요 사맛집이 사맛집 건너방으로 나왔어. 사맛집 건너방으로 나왔는데 옛날에 소도를 다 먹였지 집집마도.
어,
그럼.
병, 병선내 염을 쓸려면 병선내 염을 쓸어달라고 불러가고 여기 사맛집이 염을 쓸면 사맛집이 또, 또 염을 쓸어달라고 불러가고 효숙이
어, 그래요.
그렇지.
아버지가 쉴 새가 없는겨.
옛날엔 염을 쓰는 것도 일이었어.
응. 그래고서는 나무 집 젖방에 살으니까서는 눈도 치워줘야 되잖아.
이리고 말고 아이고 한 초밥집 갖다가
그 집 앞마당 쓸어야지 바깥마당 쓸어야지라고.
그렇지.
그래고 그냥 저녁에 이제 이렇게 나무 집이니까 마시를 못 가지. 대문을 그 집에서 잠그니까 못 땡기잖아.
음,
그러면 사, 노인네가 주체 사맛집 아줌니가 일부러 했는지 몰라도 우리들이 밤에 이렇게 드러났으면 신발 보면 두 펄인지도 알잖아.
의도 못했어, 나.
그래.
그냥 문을 팍 열어. 팍 열고 깔깔깔깔깔 웃어.
아이,
아이고 나는 마실 갔는 줄 알고 문을 열어봤어.
아유,
그래.
아이고.
분수팅이요.
그래 그래서는 그러면은
<laughs>
욕쟁이 분수팅.
어 내가 아이고 노인네도 세상에 신발 보면 알 텐데 왜 이렇게 그러느냐고 그랬어.
그러게 말이야. 그래.
음.
그러고 그냥 그 사맛집이 살 때 걸레를 여기 저기 한 군데 또랑으로 빨러 댕겼어.
네.
그전엔 또랑물이 이렇게 내려갔거든.
아, 맞아요. 어.
그래요.
그래서 이제 걸레를 똥걸레를 빨러 왔는데 큰 솥 이만한 게 수족 쓰는 솥이 있는데 거기다 우리 양아솥 요만한 걸 걸어놓고 밥을 해 먹는데 거기 강아지가 따뜻하니까 요만한 강아지가 거기 와서 들어놨었어.
어,
근데 그 내가 이제 문, 문 열고 조금 문이 열렸는데 강아지가 문을 열고 들어와서 효숙이 그냥 그 저기 배나 저걸 있잖아.
어.
팍 뜯어놓고 애가 애한테서 이제 똥내 나고 이제 저기
아이고.
아,
그렇지, 냄새,
기저귀 냄새 나니까
그렇지. 음, 네.
냄새 나니까.
아우 그런데 그냥 배, 이런 이런 저기 가슴을 다 핥혀놔서 발로 애를.
아유, 그래. 그래, 얼마나 울었어.
그러는데 그냥 내가 깜짝 놀랐어.
놀라지.
놀라갖고선 그때 아유 이건 아니구나 싶어서 그냥 저 꼭대기 집 세 가마짜리가 나고 저 봉진이 할머니 산, 살던 거는 열두 가마 나더라고. 그래서 그때 돈이 없으니까 효숙이 아버지가 세 가마짜리 저울로 가자고 그러더라고. 그래서 저울로 갔지 이사를 갔지.
<laughs> 집이 그때 세가 맞아요.
어? 세 가마인데 오죽해. 이 문살이라는 건 하나도 없어 앞에 문에.
어.
그 저기 아저씨가 어, 그 봉진이 작은 아버지가
그 우리 뒷집으로 온 거 아니오?
맞아, 맞아.
그래요.
그,
그 할머니, 할머니 집에
술 먹고 다 때려 붓겠대.
아, 그 집, 그 집이 병, 저기, 그, 저기, 뭐야.
항아버지.
병기네 뒷집이 지금
어,
평균내지, 응?
생각이 나요, 내가.
그래.
아, 병기, 병기네 뒷집이 우리, 저기, 우리 두은이 아저씨네 집 그 생각이 난다니까.
그래요, 옛날에.
음.
그래서 효숙이 아버지가 저기 작은 집을 집 뜯는 집에 가서 집을 뜯어주고 그 집 문짝을 뜯으다가 우리 문짝에다 다른 거야.
왜 형님네.
그렇지.
그래도 왜 맞아서 잘
어.
자, 이제 동네 역사를 이렇게 하니까 이제 얘기는 여기까지 하고 오늘은 여기까지 촬영하는 거로 할게요.
살아.
하여간 수고하셨어요.
그래.